네. 이건 간단하게 해도 돼요, 그냥? <laughs> 제가 저번에도 안녕하세요, 김채영 7단입니다 하니까 막 끝인가요? 막 이러셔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김채영 7단입니다.
네, 끝이에요.
<laughs> 네.
<laughs>
뭐 예를 들면은 뭐 최근에 가장 잘 나가는 여자 프로기사
그런 건 제 입으로 못 하는데. <laughs>
이거 좋아요. 지금 자연스럽게 살짝 웃어주시는 거 좋은데 운동선수 때문에 사진 진짜 예쁘게 잘 나와요. 그래도 약간 예뻐 보이기도 하고 잘 먹는 영상을 딱 괜찮으신가요? 지금 근데 너무 너무 대화가 너무
네, 안녕하세요. 꾸준히 성장하는 기사 김채영 7단입니다. 끝이에요.
네, 좋습니다.
<laughs> 우선 이렇게 한복을 입어보니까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뻐서 마음에도 많이 들었고요. 입으니까 이제 명절 느낌도 확 나는 것 같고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동안 이제 한복을 여러 번 입어보긴 했었는데 제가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화려한 옷을 입어본 거는 처음인데 중전마마가 입는 <laughs> 그런 한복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입어보니까 뭔가 평소 입던 거랑 다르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대국할 때 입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한복 예쁜 거를 감상할 시간이 좀 부족했는데 오늘은 좀 예쁜 거를 마음껏 만끽하고 있습니다. 맏며느리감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평소에 좀 침착하고 조용하고 좀 차분한 그런 스타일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만나는 친척분들은 이제 저와는 어쨌든 가족이고 하니까 이렇게 며느리 삼고 싶다 이런 얘기는 못 들어본 것 같기는 해요.
지금 퀄리티 너무 좋아요. 네, 판이 되게
좀 차가워 보인다, 좀 까칠해 보인다, 약간 그런 인상이 있고, 사실 좀 알고 지낸 시간이 좀 많은데도 저를 좀 어려워하는 그런 친구들도 약간 있는데, 사실 저는 그러면 약간 저도 좀 억울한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제가 막 뭐라고 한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실제로는 차갑지 않고 마음도 여리고 <laughs> 그런 사람입니다. 원래는 이제 어렸을 때는 바둑 프로기사 말고 다른 꿈을 가졌던 게 조금 동물들 관련된 그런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동물을 엄청 좋아해서 동물이랑 관련된 뭔가를 수의사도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조련사라고 할까요? 뭐 그런 사람도 될 수 있고, 일단 동물을 뭐 강아지, 고양이 이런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많은 동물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막 동물원 같은 데서 일했으면은 좋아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부모님 댁에 강아지가 3마리가 있고요. 토끼도 키워본 적 있고, 그다음에 뭐 물고기, 그리고 약간 곤충들도 조금 키워봤었어요. 네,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막 소라게, 막 약간 이런 거, 그런 것도 키워보고. 이건 제가 항상 다른 데서도 많이 얘기했던 건데, 제가 피아노 연주를 듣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도 조금 조금씩 배우고 했었는데, 그래서 프로기사가 된 다음에도 막 이렇게 짧게 짧게 배운 적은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항상 이게 지속적으로 이어지지를 못하고 조금 배우다가 좀 바빠지고 좀 정신 없어지면 그만두고, 그러다가 조금 이제 시합이 없다 싶으면 또 배우려고 했다가 또 그만두고, 약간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희망사항으로는 남겨두고 있어요. 막 예전에는 이제 중국에 세계대회 가거나 했을 때, 근데 막 로비에 막 피아노가 있고 막 이런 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중국이면 좀 심심하다 보니까 거기 가서 막 피아노 막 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정희도 피아노 좋아해서 집에서 이렇게 혼자서 조금씩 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이제 제가 열심히 했을 때는 정희랑 비슷하게 쳤을 것 같은데 지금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이게 게임 얘기하면은 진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인데, 근데 저는 이 랭크 게임을 돌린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거친 말이 좀 오가다 보니까 이게 팀 게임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팀원들 아니면 아니, 팀원들끼리 싸우는 경우가 좀 많아서 뭐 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런 뭐 채팅을 끄고 하거나 뭐 하면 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아예 안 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좀 횟수가 많이 줄어든 것 같고, 좀 하다 보니까 사실 예전만큼의 재미가 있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변 친구들의 평가를 이제 들어보면은 <laughs> 그렇게 잘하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게 제가 막 뭔가를 주도하고 뭔가 그런 거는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저는 이제 MBTI 해도 I가 엄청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싸에 그래도 좀 더 가까우려나? <laughs> 인싸무리에 끼고 싶어하는. <laughs> 일단은 가장 이제 바둑계에서도 많이 알려진 게 이제 채롱이라는 별명인데, 이제 원래는 이제 아버지께서 어렸을 때 저랑 동생을 채롱이, 다롱이 이렇게 부르던 게 이제 입단하고서도 그렇게 부르는 거를 동료 기사들이 들어서 이렇게 이어져 왔는데, 이름보다 채롱 이렇게 불러주면은 좀 더 친한 생각도 들고, 아, 이 사람이랑 내가 좀 오래 알고 지낸 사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별명으로 불러주면 저도 좋은 것 같고, 다른 별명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주변 이제 동료 기사들 중에서도 저랑 동생을 체다치즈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 누구
<laughs> 네? 아니, 그냥 오빠들 쪽이 이제 막 이제 둘을 한 번에 지칭할 때 체다치즈라고 맨날 그랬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오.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laughs> 동생을 예뻐하고 귀여워하는 언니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당사자는 근데 사실 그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laughs> 어쨌든 그치만 제 관점에서는 저는 동생한테 진짜 잘해주고 많이 예뻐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어렵다. <laughs> 1번 솔직하다. 2번 손이 예쁘다. 손이 예쁜 거 사실 뻥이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 지금 이
3번 알고 보면 귀여운 구석이 있다. <laughs> 애교는 별로 없는데 가까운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laughs> 그런 모습이 있다.
이거 뭐 앞에 몰라.
마음에 드시나요?
어때요? 여기 포인트.
설거지하기, 요리하기.
설거지하기,
동태전, 꼬치전.
꼬치전,
갈비찜, 불고기.
갈비찜,
곶감, 송편.
송편,
식혜, 수정과.
식혜,
사과, 배.
사과. 제가 이제 친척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친척 집에 가거나 이렇게 친척들 만날 때 그렇게 막 많은 날들이 소요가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이틀 정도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은 나머지 시간은 좀 이제 가족들끼리 보내거나 편하게 보내는데, 올해 명절도 비슷하게 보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 댁에 이제 간 지가 좀 많이 오래되어가지고 이번 명절에는 부모님이랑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다 선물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별로 이렇게 막 말씀하시는 게 별로 없으세요. 그래가지고 같이 뭐를 사러 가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했고, 필요한 거 없냐고 막 물어보면은 이제 아, 필요한 거 있으면은 알아서 다 주문하신다고 막 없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제 선물은 이제 필요한 거 말고 필요 없는데 약간 남이 사줘서 약간 그런 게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네, 부모님이랑 같이 뭐 어디를 뭐 사러 가든지 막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딱 뭔가 기억에 남는 게 제가 이제 프로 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시합 나가서 대국료를 받고 이러면서 이제 그게 제가 이제 엄마한테 로봇 청소기를 하나 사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게 되게 옛날인데 이제 뭔가 그게 기억에 많이 남아가지고 아마 그게 거의 첫 선물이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외가 쪽 갈 때는 제사를 지내고 친가 쪽 갈 때는 예배를 드리고 그래요. 커피? <laughs> 커피를 엄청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외할머니 제사 드릴 때 이제 마지막에 커피를 이렇게 쓱 <laughs> 올려놓는 그런 문화가 저희 집에 있어요. 압도적으로 동생이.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밸런스 게임에서도 설거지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항상 저희 집의 루틴이에요. 동생이 음식을 하고 제가 치우고. <laughs> 동생이 훨씬 저보다 좀 손이 좀 야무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요리 실력이 진짜 <laughs> 완전 허당이라서 뭐 이렇게 뭐 상을 차리고 음식 나르고 이런 거는 항상 하는데, 근데 음식은 사실 자신 있는 건 솔직히 없어요. <laughs> 듣기 싫은 말을 안 듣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아, 글쎄요. 지금까지 근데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사실 감이 잘 안 와요. 결혼 언제 할 거니? 뭐 약간 이런 얘기라든지 들으면은 그래도 <laughs> 기분이 좀 묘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평소에 이제 뭐 제가 시합 나간 거나 이런 거를 막 알고 계실 때 약간 그럴 때가 좀 많이 감동이고, 아, 뭔가 이렇게 멀리서 다 보고 계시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 좀 기쁘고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큰아빠랑 바둑도 막 맨날 두고 그랬어요. 막 그래서 제가 이기면 맨날 막 용돈 받고 <laughs> 네, 옛날엔 바둑도 뒀었어요. 명절에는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맛있는 거를 많이 먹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친척들 봐서 이제 서로 잔소리하지 않고 <laughs> 이제 좋은 얘기만 나누면서 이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게 가장 아름다운 명절의 모습인 것 같아요.
어두운 게 좋아요.
성장을 하는 기사 그렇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이렇게 바둑을 재밌게 하면서 오랫동안 그래도 좀 성적을 내는 그런 기사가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바둑을 정말 좋아해서 이렇게 롱런하는 그런 기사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되게 옛날에는 막 어떤 대회에서 우승을 하겠다, 몇 등 안에 들겠다 이런 거를 항상 목표로 했었는데 요새는 좀 마인드를 많이 바꿔서 정말 즐겁게 하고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좀 스트레스 관리 잘 하면서 바둑 시합 계속 많이 나가고 싶고요. 그래도 국내 대회에서 한 번 정도 더 우승을 할 수 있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올해 저한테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해인데 비교를 해보자면 작년에 제가 좀 많이 부진했었거든요. 그래서 부진했을 때 이제 자신감이 좀 많이 하락하고 좀 고민이 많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좀 마인드도 많이 바뀐 계기가 됐고, 그래서 올해는 좀 마음 편하게 시합을 두자 약간 이렇게 마음 먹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청원배 4강도 가고 지지옥션배에서 연승도 하고 좀 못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들도 다시 한번 해내게 되어서 자신감도 많이 다시 좀 쌓이게 됐고, 잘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그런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소원이라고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가족들 모두 다 같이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성적도 앞으로 조금씩 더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싶습니다. 타이젬TV 구독자 여러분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타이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둑팬 여러분, 저와 함께 소원 빌고 선물 받아가세요.